안녕하세요. 아는언니 채널의 사유캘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께 제 채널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일단은 지금 구독자가 지금 200분 정도가 되시는데요. 너무 감사합니다. 사실 제가 처음에 이 유튜브를 시작할 때까지만 해도 이 구독자가 늘어날 거라고는 사실 생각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캘리그라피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한정적이기 때문에 관심사가 이렇게 대부분의 사람들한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몇몇 관심 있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그렇게 해서 시작은 했는데, 막상 이렇게 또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늘어나시니까 마음의 책임감이 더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여러분들께 더 좋은 영상으로 또 더 좋은 캘리그라피로 여러분들을 만나뵐 거고요. 그리고 제가 또 이 채널을 만들 때에는 좀 취미생활에 대한 얘기를 좀 나눠보고 싶었습니다. 저도 아이를 키우면서 한 10년간 주부로 살았는데요. 이 캘리그라피를 만난 거는 저는 한 4, 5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전에도 저는 여러 가지 취미생활을 했었습니다. 그것들 중에 하나가 홈베이킹입니다. 홈베이킹은 여러분들 아마 관심은 많으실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시작하기가 어려워서 혹은 실패할까 두려워서 이런 것들 때문에 잘 시도를 안 하시잖아요. 근데 사실은 홈베이킹을 하시다 보면 정말 얼마 되지 않는 재료값으로 엄청나게 맛있는 걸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 있습니다. 저도 예전에는 이렇게 유튜버가 이렇게 활성화되어 있지 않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저 그러니까 블로거라든지 이런 거 텍스트만 가지고 이렇게 독학을 했는데요. 지금은 많은 유튜버 분들이 좋은 레시피를 가지고 직접 만들어서 영상을 보여주시기 때문에 만들기가 훨씬 더 쉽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하면서 많은 실패를 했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이 빵이 잘 안 만들어지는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지금까지도 열심히 잘 하고 있는 빵 만드는 방법들, 홈베이킹 방법들 또 제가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하는 취미는 홈미싱입니다. 옷 만들거나 그런 소품 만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분명히 많으실 거예요. 특히 이제 아이를 키우시는 분들은 아이들 귀여운 옷들 보시면 이렇게 만들어주고 싶잖아요. 저는 모든 취미생활이 굉장히 생활 밀착형이었기 때문에 아이들 내복이라든지 이런 아주 흔한 티 바지들, 이렇게 아이들이 한 5살 이전에 아이들이 입을 법한 옷들을 많이 만들었었습니다. 그때는 정말 애들 옷은 거의 사주지 않고 만들었던 것 같아요.
애들은 빨리 크고, <laughs> 그죠? 애들은 빨리 크고 또 옷 사주는 비용도 만만치도 않으니까 또 취미삼아 재미삼아 시작했던 것이 또 그렇게 몇 년 동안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고 있는 취미는 첫 번째가 맨 처음에 했던 거는 베이킹이었고, 두 번째가 미싱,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캘리그라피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림 같은 경우 예전부터 쭉 좋아했던 거기 때문에 이제 요즘 와서 다시 시작한 거긴 하지만 어쨌든 그림도 있습니다. 공통적인 게 있지요. 모두 손 가지고 이렇게 뭔가 조물딱조물딱해서 만들어내는 것들입니다. 집에서 뭔가 혼자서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뭔가 만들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저희 채널이 딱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뿐만이 아니라요. 제가 여러분들께 제가 하고 있는 어떤 취미 말고도 제 주변에 또 여러 가지 취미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제 주변에 아는 언니들이 있는데요. 또 그분들의 자문도 구하고 또 재밌는 영상들도 만들어서 또 더 좋은 취미들, 더 재밌게 할 수 있는 취미들 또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보통 이제 취미라 하면 나 혼자 할 수 있는 거, 내가 관심 있는 거 이런 것들이잖아요. 어떤 분들은 음악 감상일 수도 있고 독서일 수도 있고 영화 감상도 있겠죠. 그런데 독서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뭔가 좀 이렇게 지식적으로 남는 게 있다 그러면 뭐 영화나 음악 같은 경우에는 좀 순간적인 것 같아요. 물론 굉장히 기억에 남는 것들도 있겠지만요. 저는 좀 순간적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러면 취미생활을 하면서도 뭔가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것들을 하면 어떨까? 또 손으로 만지는 것도 좋아하는데 이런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 채널에서 미싱 혹은 베이킹 혹은 캘리그라피 혹은 수채화 이런 식으로 손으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다양한 취미들 가지고 여러분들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홈베이킹 영상은 차근차근 제가 이제 재밌는 레시피가 생길 때마다, 아주 쉬운 레시피가 생길 때마다 올릴 거고요. 그리고 캘리그라피는 제가 하고 있는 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계속 소통하면서, 강릉은 굉장히 멋진 곳이잖아요. 이런 멋진 곳에서 살고 있는 만큼 좋은 풍경이 있는 곳들 찾아다니면서 여러분들께도 재밌는 풍경 또 알찬 캘리그라피 영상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구독자 200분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